중요한 사항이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백두, 금강, 한라 개인전, 단체전은 아닙니다. 백두, 금강, 한라 개인전 팔 강부터는 오 판 삼 선승으로 진행합니다. 새내기부는 사 강전부터 오 판 삼 선승으로 진행합니다. 꼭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이 사안으로 인해서 문제가 발생되지 않게끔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시합하시는 가운데 죄송합니다. 아까 그 개회식에, 개회식에 그 너무 바쁘셔서 참석을 하시지 못한 우리 김성기 전 시장님께서 그 잠깐 인사를 드린다고.
서부노인대학 김종관, 배상권, 고재진. 남부노인대학 최영숙, 유인수, 김복희, 권옥희님 삼탁 앞으로 빨리 와주세요.
예, 계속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남부노인대학 최영숙, 유인수, 김복희, 권옥희. 한 분은 후보 선수인데 오셔서 어느 분이 뛰실지 결정하시면 돼요.
빨리 오셔야 게임 진행됩니다. 조금 더 지체되시면은 안 되니까 어르신들 얼른 와주세요. 서구 노인대학 어르신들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laughs> 최영숙님, 최영숙, 손 좀 들어주세요. 계시면. 최영숙, 유인숙, 김복희, 권옥희 어르신.
아, 아, 고강현, 이영원, 천복희, 이범범, 박온양, 박승만, 이동현, 임영후, 이영철, 한승훈, 박철용, 김정실, 정성철, 박소영, 김경호, 이재갑, 박종성, 유창호, 최강우, 김지윤. 진행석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예, 시합 중에 죄송합니다. 저기 그 라바, 라바를 다섯 개를 저기 경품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추첨은 전 그 평택 시장님이신 김선기 시장님께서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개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만 우선 추첨해 주십시오. 예.
네, 명랑탁구클럽 김락섭님 당첨되셨습니다. 명랑탁구클럽 김락섭님.
자, 자리에 없으면 안 줘요. 예, 자리에 없으면 안 줍니다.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예.
히트 팀의 김태철님, 김태철님 당첨되셨습니다. 히트팀의 김태철님이십니다.
히트 동호회 김태철님 라바 당첨되셨습니다. 지금 빨리 와주셔야 됩니다.
네, 현호, 현호 동호회 김종근님 당첨되셨습니다. 현호 동, 동호회 김종근님.
예, 이상 전 시장님이신 김성기 시장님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현호동호회 김종근님, 예, 오고 계시네요.